여러분들 드디어 깐부치킨 왔습니다. 현재 전세계 일 등을 달리고 있다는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그 컴퓨터나 기계, 로봇 이런 거 안에 들어가는 부품 만드는 회사인데, 우리는 이제 옛날에 컴퓨터 게임 할 때 지티엑스, 알티엑스 그래픽 카드로 유명한 회사죠. 거기 대표가 한국 와서 현대자동차 대표 그리고 삼성 대표 만나가지고 같이 서울 삼성동에 있는 깐부치킨 가서 <laughs> 치맥을 했다고 하는데, 깐부치킨 지금 <laughs> 불났습니다. 주문이 안 돼. 그래서 허팝도 그저께 시킬래 했는데 실패하고, 어제도 실패하고 오늘 드디어 성공했어요. 자, 일단 후라이드는 약간 크런치한 느낌, 바삭바삭할 것 같은 느낌이고, 양념은 좀 찐득한 느낌입니다. 근데 좀 색깔이 진하네. 그리고 허팝은 원래 비닐장갑 끼고 먹는 걸 좋아하는데 미국 사람들이 보통 맨손으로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젠슨황 아저씨께서 한국 와가지고 맨손으로 치킨 뜯어 먹더라고요. 따라서 어, 맨손으로 먹어보자. 근데 허팝 옛날에 그 여기 여기 그 뭐냐 깐부치킨 광고도 한 적이 있어요. 그 오징어 치킨인가? 어. 그 좀 특이한 치킨. 그냥 일반적인 이런 후라이드 말고 특이한 거 했었는데 맛있었습니다. 약간 깐부 치킨은 치맥을 하는 느낌이 강한 그런 치킨 같아요. 그리고 이 깐부 치킨의 깐부는 우리 깐부 아니가 하면서 약간 친구와 가족 사이의 그 느낌이 있는 단어 같아요. 먼저 후라이드. 오, 진짜 약간 크런치한 느낌이야. 어. 먹어보자. 음, 음, 신기하게 튀김옷이 얇다. 아주 적당하게 잘 튀겨졌네. 음. 배달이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거든요. 삼 킬로미터가 넘는 곳이었는데도 아주 뜨끈뜨끈합니다. 그리고 튀김옷이 엄청 바삭바삭할 것 같았는데 의외로 부드러워. 음, 하나 끝. 자, 하나 더. 허팝이 치킨은 날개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자, 날개 보자. 자, 자.
날개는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인데? 자, 여기 튀김옷 같이 먹어보자. 음. 이거 약간 마시는 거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치킨 같아요. 일반적인 배달 전용 치킨들 있잖아요. 유명한 치킨들은 치킨 옷이 엄청 바삭바삭한데 이건 그렇진 않아요. 약간 부드러운 바삭바삭한 치킨 튀김옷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치킨 고유의 맛을 좀 더 잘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양념 타임. 자, 일단 허팝의 사랑 날개부터 가자. 자, 양념은 소스 비율이 진짜 중요한데, 음, 어, 이게 처음엔 아주 달달할 것 같았는데 단맛이 엄청 강하지가 않네. 그러고 보니까 깐부치킨 오랜만에 먹는다. 제가 전에 저 집 앞에 깐부치킨이 있어서 몇 번 시켜 먹고 했었는데 여기 이사 와서는 깐부치킨을 못 봤었어. 근데 검색해보니까 있긴 하더라고요. 약간 느낌은 그 배달치킨으로 유명한 브랜드들 치킨 보면 엄청 겉에 크런치한 바삭바삭함을 강요하면서 튀김옷이 엄청 두껍잖아요. 그거랑 동키치킨 아세요? 동키치킨. 또 그 오래된 치킨 뭐지? 멕시카나 가고 스타일, 어, 요즘 스타일 말고 그런 스타일의 그 오리지널 치킨 맛을 중요시하는 그 느낌과 요 사이에 어, 중간 정도 느낌의 치킨이야 이게. 음, 뭐 약간 소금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있네. 역시 있네. 있네, 있네. 어쨌든 소금 찍어서. 음, 와, 이거 진짜 옛날 치킨 느낌인데? 그죠. 오늘은 파, 뭐지 이거? 무, 마늘 소스, 나와라, 오늘의 주인공. 짜잔, 짜잔. 오, 이게 제일 많이 팔리고 제일 인기가 많은 치킨이래요. 그래가지고 요걸 가지고 왔습니다. 이건 약간 통닭 느낌인데 닭다리랑 날개랑 이렇게 있어요. 어. 닭다리가 하나, 둘, 셋, 그리고 닭 날개 부분 하나, 둘, 셋, 삼, 삼 이렇게 있고, 여기 무, 어 이번에는 무가 동그란 데 들어있네. 소스, 또 소스, 마늘 갈아 놓은 거. 이거 약간 색깔이 좀 찹찹하고 약간 색깔이 좀 <laughs> 힘없어 보이는데 먹어볼게요. 음, 마늘 갈아 놓은 거. 이거 마늘 추가했는데 이게 삼천 원이에요. 이건 좀 비싼 느낌인데. 그리고 여기 파, 이거 삼천 원. 파는 엄청 한가득 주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먹어보자. 닭다리부터 가자. 오. 확실히 깐부치킨은 약간 치맥으로 먹는 느낌의 치킨인 것 같아요. 음, 후라이드랑 맛이 다르다. 음, 후라이드랑 맛이 달라요. 확실히 튀김 옷의 느낌이 다르네. 이거 진짜 음료수를 부르는 치킨 맛입니다. 신기하게 엄청 바삭바삭할 것 같았는데 의외로 튀김옷이 얇고 겉은 약간 부드러운 바삭바삭, 그리고 속은 약간 질긴 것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파도 같이 먹어야지. 짜잔, 이번에는 날개 부분. 날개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약간 교촌 느낌이고 소스 찍어 먹자. 이거 무슨 소스지? 와, 이거 겨자 소스. 음, 이번에 이거. 음, 이건 쫀득한 양념 소스 맛있어요. 양념 소스가 달달하고 맛있네요. 그리고 마늘.
그리고 치킨이 확실히 뭔가 좀 깐부 치킨만의 그 치킨 느낌이 있어요. 튀김옷은 엄청 바삭바삭하고 두꺼울 것 같지만 막상 먹어보면 튀김이 아주 부드럽고 얇다. 그리고 속살은 약간 부드러운데 약간 질긴 것도 살짝 있어서 시장표 치킨 느낌이 살짝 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배달시켜 먹는 그 치킨 브랜드들의 그런 치킨 튀김 느낌이 아니에요. 진짜 이건 확실히 맥주랑 같이 먹어야 되는 치킨이야. 맥주랑 같이 먹는다고 하면 이게 제일 좋고, 콜라랑 같이 먹는다고 하면은 양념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무도 먹을까? 무. 무는 저번에 후라이드 먹을 때 줬던 직사각형 통에 들었던 무. 그게 더 맛있어. 이 무는 아무 맛이 안 나. 음. 아무 맛이 안 납니다. 맹맹해.